자, 동적할당이랑 정적할당 정리하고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할당 개념 자체가 여러분들 어려운 걸 지금 하는 거기 때문에 이해가 됩니다. 자, 일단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해볼게요. 이거는 여러분 무조건 있어야겠죠. 점 A. 그 다음에 지금 정적할당을 보여드리려고 이거 하는 거예요. max size 이렇게 하면 당연히 1000바이트 뭐 할당 받겠죠. int arr 그 다음에 max size라 했을 때 이렇게 있다 했을 때 이러면 지금 이제 4바이트니까 1000개니까 4000바이트 할당 받고 시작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뭐 관리하실 입력해주세요. 참고로 코딩에는 정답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정답은 없지만 문법이라는 건 존재해요. 또 여러분들이 뭐 이런 식으로 짜보면 굉장히 좋아요. 혼자서 집에서 막 이렇게 두드려 봐도 저는 좋다고 봅니다. 자, 여기다가 사이즈가 고객이 입력한 사이즈가 max size보다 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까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줘야 된다? 죄송하지만 %d 이하로 입력해주세요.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렇게 하면 이제 고객이 만약 scanf, 아, 요거 안 붙여. 이 scanf 그냥 쓰게 되면 이런 식으로 뭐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걸 붙여주셔야 돼요. 실행. 응? 그러면 어디야? Scanf 여기서 우리가 또 사이즈, int size, max size, 잠시만요. 퍼센트 이하로 입력해주세요. 해주고 브레이크 이렇게. 아, 그렇죠. 자, 원래라면 이제 입력을 받고 이 브레이크를 지금 못 쓰죠. 퍼센트 D 여기서 지금 문제가 발생한다고? 아, <laughs> 그거는 제가 이거 코드를 지금 두 개 실행하고 있죠. 요거는 해줘야 돼요. 참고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지만 소스 파일을 여러분들이 두 개 생성하잖아요. 그러면 얘 이 컴파일 C언어 컴파일 비주얼 스튜디오 컴파일러가 얘를 실행하려 하기 때문에 지금 이게 여기서 못 읽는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실행했는데 지금 잘못 읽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원래 우리가 쓰던 프로젝트에다 속성 들어가셔서 빌드에서 제외 있죠? 요거 제외하시면 돼요. 예. 그 다음에 그러면 정상적으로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1000을 했는데 여기다가 만약에 10,000을 입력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1000 이하로 입력해주세요 라고 나오죠. 이런 식으로. 자, 이게 지금 정적할당 한 건데 <clears throat> 자, 엄청 상식적인 얘기인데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우리가 int main 해가지고 이 main 이제 창에서 실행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int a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얘 자체로는 지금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게 뭐예요? 일종의 계획서입니다. 계획서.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나는 A라는 공간을 만들고 거기에다가 4바이트를 지금 할당하겠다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이거 자체로 4바이트가 생겨난 게 아니에요. 이거는 일종의 뭐다? 계획서다. 계획서. 계획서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요새 뭐 콘서트 많이 하잖아요. 싸이 콘서트 뭐 요새 많이 하는데 싸이 콘서트 진행 순서가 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맨 처음에 뭐 하겠어요? 땅을 빌린 다음에 공연 장소를 빌리겠죠. 그 다음에 딱 땅을 빌린 다음에 공연을 하죠. 그러니까 그러면 요게 땅을 빌리는 게 먼저예요? 공연을 하는 게 먼저예요? 당연히 땅을 먼저 빌려야지 공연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동일한 거예요. 지금 메인 함수가 요게 실행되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 일단 4평짜리 땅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왜요? int니까. 땅을 빌린다. 그 다음에 실행을 한다. 땅이 없는데, 땅도 없는데 실행하는 게 맞다? 아니에요. 땅이 있어야 돼 실행이 되죠. 그렇죠? 이 콘서트를 하기 전에 땅을 먼저 빌린 다음에 하는 것처럼, 그런 것처럼 이 녀석도 미리 파악이라는 걸 해야 돼요. 그러면 4바이트가 필요하겠구나. 즉 4평짜리 땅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실행을 하는 거죠. 그런데 그 이유가 뭐예요? 자, 공연을 시작해요. 그럼 사람들이 와요. 그러면 그때 의자를 놓기 시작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자, 컴퓨터가 램이 뭐 8, 4기가 8기가 이런 식으로 많이 있는데 일단 실행해 본 다음에 그 실행해 본 만큼 의자를 깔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왜 안 돼요? 이게 왜 안 되는 거예요? 실행을 하면은 상황에 맞게 내가 의자를 더 깔고 더 깔고 하면 되는데 왜 항상 사전신고 제도가 있는 거예요? 메모리 사전신고 제도가 왜 있어요? 제가 이제 메모리 사전신고 제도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메모리는 뭐예요? 메모리는 지금 여러분들 메모리는 요만큼 있다 했을 때 한정되어 있고, 지금 예를 들어서 실행되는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다 해볼게요. 엄청나게 이렇게 엄청나게 많아요. 그러면 램이 4기가 8기가 있는데 왜 느린 거야? 근데 그건 왜 그래요?
프로그램이 많기 때문에 단순해요. 그냥 이유는 프로그램이 많기 때문에 느린 거예요. 일단 여러분들이 컴퓨터를 킨다는 것 자체가 뭐예요? 4기가 메모리 중에서는 1기가 자체는 쓴다는 거군요. 그러니까 운영체제가 쓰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윈도우, 뭐 맥 이런 식으로 OS가 차지하는 그 메모리라는 게 있어요. 근데 얘는 일단 왜 필요해요? 운영체제를 자체를 돌리기 위해서 메모리가 필요한 거죠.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아이콘 뭐 등등, 뭐 롤, 뭐 배틀그라운드 기본적으로, 아 그래요. 그 전에 자, 이 램 안에 기본적으로 숨 쉬는데 여러분들 기초대사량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메모리상에서 운영체제가 차지하는 부분이 그래서 4기가에서 1기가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필요한 녀석들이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크롬 키고 롤 키고 포토샵 키고 뭐 어떤 프로그램 키고 어떻게 된다? 그럼 메모리가 금방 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메모리를 어떻게 해야 된다? 굉장히 효율적으로 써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작업관리자 한번 열어볼게요. 그러면 지금 작업관리자 열어봤을 때 지금 보시면 이 앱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보이세요? 여기 보시면 앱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보시면, 그쵸? 그러면 지금 앱이라는 게 되어 있는데 크롬만 해도 지금 얼마를 쓰는 거예요? 보이시나요? 지금 1600만큼 쓰는 거예요. 굉장히 많이 쓰죠. 그리고 비주얼 스튜디오도 이 녀석도 굉장히 많이 잡아먹습니다. 그러면 어떤 얘네가 메모리를 굉장히 많이 차지하고 있어요. 근데 컴퓨터는 백그라운드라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바이러스 체크라던가, 그리고 내가 뭔가 작업 중에 카카오톡 메시지가 왔다 해볼게요. 그러면 내가 열기 전에 카카오톡 메시지를 먼저 알려주잖아요. 여러분들 핸드폰 보면 여러분들 알림 메시지 뜨잖아요. 뭐 누구한테 메시지 왔다고 그런 것처럼, 그렇죠? 그런데 일일이 그런 거 다 따지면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컴퓨터는 램이 한정되어 있고 그 프로그램이 이렇게 있다 해볼게요. 램은 이런 식으로 한정되어 있고 프로그램이 이런 식으로 있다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그러면 이 세 개가 실행이 된다 해볼게요. 그러면 프로그램만 따지면 4기가를 넘어요. 그래서 뭘 한다 했어요? 시분할이라는 걸 쓴다 했어요. 그게 뭐냐면 동시에 실행되는 프로그램이 메모리 총량은 10기가를 넘는데 실제 메모리는 몇 기가밖에 없다? 4기가밖에 없다 했을 때 그러면 시분할이라 해가지고 얘가 어떻게 된다? 그 데이터가 밖으로 나갔다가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가를 계속 반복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되는 거예요? 빠지는 거죠. 그 다음에 얘도 잠깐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이런 식으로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사용자 입장에선 굉장히 신기하겠죠. 메모리가 4기가밖에 없는데 지금 실행되는 프로그램 메모리가 분명히 4기가를 넘는데 도대체 이게 어떻게 실행이 되는 거지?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뭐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거 굳이 신경 안 쓰더라고요. 자, 이건 사실 컴퓨터가 정말 짧은 시간 안에 실행됐다가 멈췄다가 그걸 주기적으로 굉장히 많이 하는 겁니다. 그러면 사람 눈에, 인간의 눈에는 어떻게 보이겠어요? 마치 그게 동시에 실행되는 것처럼 보이는 것 뿐이에요. 아무튼 그만큼 정말 빡센 곳이 뭐예요? 메모리예요, 메모리. 그럼 얘는 1바이트조차도 아끼려고 발악하는 그런 곳인데, 자, 어느 날 운영체제한테 뭐라고 하는 거예요? 메모리를 관리하는 운영체제한테 요런 녀석이 찾아온 거예요. 요런 녀석이 찾아와서 운영체제한테 뭐라고 하는 거예요? 야, 운영체제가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내가 커버 쳐줄게. 이렇게 할까요? 아니에요. 운영체제는 절대로 그런 말 안 해요. 왜요? 굉장히 쌀쌀맞고 냉정한 친구이기 때문에. 운영체제는 얘한테 뭐라고 하냐면, 야, 너 몇 바이트 필요해? 확실히 말해. 그거 내가 네가 말해준 거에서 내가 줄게. 그러면 얘는 4바이트 달라고 하는 거죠. 왜요? 견적이 나오잖아요. int는 4바이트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다 int b 했어요. 그러면 얘는 몇 바이트예요? 당연히 4바이트 4바이트니까 8바이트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해볼게요. 이거는 int 포인터 변수예요. 얘는 몇 바이트라 했어요? 포인터 변수는 무조건 8바이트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죠. 그쵸? 그러면 int ar3 얘는 뭐예요? 일단 4바이트 3개 4, 3, 12 8바이트니까 총 20바이트인 거죠. 그쵸? 이 녀석 같은 경우는. 그래서 얘를 이제 지우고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실행하던 와중에 얘가 20바이트를 넘게 썼다? 그게 불가능하긴 하지만 그런 거는 신경 쓰지 않아요. 운영체제는 뭐라고 한다? 야, 너가 더 필요하면 미리 말했어야지 왜 이제 와가지고 그걸 얘기하냐. 그러면 얘 입장에서 12바이트 달라 했다가 20바이트 달라고 할 걸 그런 후회를 할까요? 안 할까요? 당연히 하겠죠. 부모님한테 용돈 받으려고 하는데 이번 달 10만원 필요해서 10만원 받았는데 쓰고 보니까 더 필요한 거예요. 그럼 후회를 할 거 아니에요. 아예 말씀드릴 때 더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걸. 근데 우리 부모님은 어떻게 해요? 딱 한 번만 주는 거예요, 용돈을. 아주 엄격하게 해가지고. 그럼 어떻게 해요? 자, 초창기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넉넉하게 신고를 합니다. 사전 신고를 하는 거예요. 누구한테? 운영체제한테 4, 5, 20, 200바이트, 뭐 일단 AR라는 포인터 변수 제외할게요. 나 200바이트 필요해 해가지고 운영체제한테 얘기하겠죠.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프로그램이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져가지고 다양한 환경이 있다고 해볼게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극단적으로 메모리를 많이 사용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런데 이거의 단점이 뭐예요? 이렇게 프로그램이 안 돌아갈 일은 없어요. 자, 여러분들 돈이 많은 건 문제가 될까요? 문제가 전혀 안 돼요. 땅이 넓은 건 문제가 안 됩니다. 땅이 좁은 게 문제지 항상 넓은 건 문제가 되지 않잖아요. 그런데 왜 이런 식으로 짜면 안 돼요? 어떤 사람은 컴퓨터 성능이 굉장히 안 좋고 게다가 그 사람이 나는 숫자 두 개만 저장할 건데 왜 이렇게 많이 메모리를 많이 했냐 라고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고객이 숫자 두 개를 입력했다 해서 딱 마법처럼 두 개만 잡혀요? 아니죠. 5,000개 잡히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하게 되면 5,000개 잡히고 시작하기 때문에 그러면 그 사람 입장에서는 뭐겠어요? 나는 분명 숫자 두 개만 저장하려고 했는데 왜 이렇게 메모리를 많이 쓰는 거야 하지 않겠어요? 그죠? 그러면 이거는 프로그램 이상하네? 이렇게 말하겠죠. 왜냐면 이런 프로그램만 돌리면 컴퓨터가 굉장히 느려지니까. 그거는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들 그런 거 경험해 본 적 있나요? 혹시 집에 노트북 쓰신 분? 컴퓨터 써요 다들? 자, 그러면 컴퓨터 쓰다가 갑자기 팬이 미친 듯이 도는 적 경험해 본 적 있나요? 막 키 하면서 그러니까 저는 노트북을 써가지고 노트북 같은 경우는 막 어떤 프로그램 때문에 팬이 미친 듯이 돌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 그 특정 프로그램만 갑자기 CPU랑 램이 갑자기 상승이 돼가지고 메모리를 차지하는 게 굉장히 많아지다 보니까 걔를 사용하려다 보니까 팬이 미친 듯이 돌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팬이 미친 듯이 돈다는 거는 걔가 이제 실행하면서 속도가 이제 온도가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여튼간에 그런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보기 시작하는 거죠. 어떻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일단 이렇게 물어볼게요. 일단 요거 지우고, 그래요. 요거를 잠깐 지울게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거죠. 너 고객한테, 아니 고객님 숫자 몇 개 저장하실 건가요? 몇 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고객이 이제 숫자 몇 개에 대해서 이제 입력을 받겠죠. 이런 식으로. 근데 제가 이렇게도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선 자아자찬하는 거예요. 나 천재인데 하면서 고객한테 물어보죠. 어떤 사람한테 물어봤어요. 그래서 고객이 4를 입력해다 해볼게요. 그러면 4 곱하기, 5를 입력했어요. 그러면 4 곱하기 5니까 20바이트, 그죠? 그러면 이걸 보고 쓰는 사람의 몇 개 메모리를 사용하니까 이거 되게 좋은 거다. 그 다음에 고객한테 전화가 왔어요. 2000개 저장하려는데 이거 안 된다. 이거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그 사람한테 뭐라고 해야 돼요? 아, 램 업그레이드 하세요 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잘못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러니까 우리가 어쩔 수 없잖아요. 2000개 저장하려고 하는데 그런 경우만 넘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돼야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왜 안 된다 했어요? 제가 프로그램 실행하다 보면 사이즈가 정해지잖아요. 그렇죠? 사이즈가 정해지잖아요. 만약에 5를 입력하면 5가 된다 하면 20바이트 달라고 하면 되고. 그런데 제가 말했죠. 운영체제는 이런 뜨뜨미지근한 이런 애들을 허용하지 않아요. 왜 그런다? 운영체제는 지금 메모리 관리를 굉장히 빡세게 해야 되는데 항상 메인 함수한테 뭐라고 해요? 야, 내가 너한테 몇 바이트 줄까? 당장 말해. 이따가 아쉬운 소리 하지 말고. 그런데 얘는 뭐예요? 나중에 아쉬운 소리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안 할 수도 있는 거예요. 만약 고객이 숫자를 엄청 크게 입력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사실 그거는 그때 가봐야 되는 거잖아요. 자, 이게 문제가 뭐예요? 얘가 몇 바이트 사용할지는 실행 전에 알면 우리가 malloc 같은 거 쓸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얘 같은 경우는 제가 실행 전에 결정된다 했어요? 실행 이후에 결정된다 했어요? 실행해야지 이 사이즈에 고객이 입력했을 때 사이즈가 결정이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건 마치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싸이 콘서트를 하는데 싸이의 콘서트를 기획하는 기획자가 이제부터 어떤 뭐 체육관을 빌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몇 명이 오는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할까요? 몇 명이 오는지. 미리 온라인 예매를 하잖아요. 조사를 다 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맞춰서 대충 때려 맞추잖아요. 그런데 표가 예상외로 많이 예매가 안 됐다? 뭐 그런 경우는 없지만 그러면 콘서트 취소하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는 미리 확인할 수라도 있는데 이건 뭐예요? 고객이 당장 이 메모리 공간이 필요한데 갑자기 그 전날에 1000을 입력해버렸어요. 근데 그러니까 1000을 입력하면 4바이트 1000이니까 4000바이트잖아요. 그러면 이 메인 함수가 실행되면 제가 이 정적 할당이기 때문에 얘네가 지금 어디 실행되는 거예요? 스택 지역에 생성된다 했죠. 그러면 스택 지역은 메모리 사전 신고 제도라는 게 있기 때문에 메모리를 신고를 해야 되는 거예요. 나 얼마 필요하다. 자, 그래서 이 코드를 이제 줄여보면, 자, 이렇게 해볼게요. 우리가 머릿속으로는 도대체 이 정도는 컴퓨터는 예측하겠지. 하지만 이거는 언제 결정된다? 프로그램이 실행을 해야지 이 100이 사이즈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변수. 그러니까 실행해봐야 컴퓨터 사이즈가 100인 걸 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일단 요거 봤을 때 ARR는 몇 바이트예요? 8바이트고 얘는 사이즈는 몇 바이트? 얘는 int 4바이트죠. 그럼 배열은 몇 바이트인 거예요? 총 400바이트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합치면 4바이트 그리고 100바이트 8바이트니까 408바이트 정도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얘까지 포함해야겠군요. 4바이트, 그죠? 그러면 412바이트가 필요한데, 그런데 이제부터 여러분이 이게 될 리가 없지 않아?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사이즈가 100이니까 이게 미리 견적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무조건 미리 실행해봐야지 얘가 100인지가 그때서야 결정이 된다. 그러니까 미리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머릿속으로 미리 실행해봤으니까 지금 이게 사이즈가 100이라는 걸 알 거 아니에요. 그러면 미리 실행해봐야겠네요. 그런데 컴퓨터는 미리 실행해보는 게 될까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딜레마를 아시겠죠? 우리는 메모리가 굉장히 많이 필요한데 우리가 메모리가 얼마나 필요한지 정확히 알 수 있는 시점이 언제예요? 실행 전이에요? 실행 도중이에요? 실행 도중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메인 함수 안에 들어가 있는 이런 지역 변수를 이런 거 static 지역에 놔야 되는데, 그런데 스택 지역은 메모리 사전 신고 제도가 있어가지고 미리 견적을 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제가 운영체제고 여러분이 메인 함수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저를 딱 찾아오겠죠. 그죠? 그러면 저를 찾아와서 뭐라고 하는 거예요? 저를 찾아와서 여러분이 몇 바이트 필요해요? 그러면 여러분이 메인 함수예요. 그럼 대답할 수 있어요? 없어요? 대답할 수 없는 거죠. 그죠? 근데 제가 여기다가 100이라 했어요. 이런 경우엔 대답할 수 있어요? 없어요? 대답할 수 있겠죠. 이거 당연히 4바이트 AR 8바이트니까 100개니까 int 100개 몇 바이트? 400바이트. 그리고 얘 4바이트. 그러니까 총 412바이트. 그러니까 그걸 말하면 제가 주는 거예요. 운영체제니까. 그러면 자, 이렇게 했어요. 이건 된다 안 된다? 몰라요. 여러분은 사이즈가 4바이트인 걸 분명히 알고 있지만 사이즈에 어떤 값이 들어갈지는 모르는 거예요. 이게 언제 결정된다? 실행해 봐야지 이 100이 사이즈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바로 컴퓨터가 사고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아직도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렇게 계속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일부러 C언어에서 문법적으로 막은 거예요. 왜요? 여러분들 실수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렇게, 자, 이거를 제가 이렇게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몇 바이트 필요한 거예요? 4바이트, 8바이트 바로 주는 거죠. 그런데 숫자 결정하는 거는 실행 도중에 결정되죠. 그런 건 뭐예요? 이제부터 나온 게 신용카드 제도로 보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여기다 뭐 해죠? malloc 하잖아요. Malloc. 이해되시나요? 여기다 sizeof 해가지고 뭐 int 나 얼마 뭐 두 개 필요하다 하면 두 개 이런 식으로 뭐 사이즈 하면 이제 사이즈만큼 받겠죠. 이렇게 하게 되면 malloc 하게 되면 얘가 어디 생성된다? 스택이 아니라 힙에 생성이 되는 거예요. 힙에 생성이 돼가지고 우리가 그 힙의 첫 번째 지점을 이 녀석이 가리킴으로 인해서 이 녀석을 통해서 메모리를 받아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뭐 한 거예요? 정적할당과 동적할당, 그러니까 즉 정확히를 말하자면 정적할당을 우리가 썼을 때의 딜레마를 설명해 드린 거죠. 그래서 동적할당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서 개념 설명을 드렸습니다.